반갑습니다. 수족관 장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형님들, 오늘은 초보자분들이 수족관에 가기 전에 한번 보셨으면 하는 그런 영상을 한번 찍기 위해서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계기가 뭐냐면은 저는 아마 이런 손님들 때문에 제가 좀 아픈 것 같아요. <laughs> 근데 너무 이제 모르고 오시는 형님들이 많으시니까 제가 그분들을 위해서 한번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주 기본적인 걸 좀 찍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주변에 물고기 키우고 싶어하는 형님들이 계신다면은 여기 수족관 장씨 좀 소개도 좀 해주고 이 영상 좀 링크로 한번 이렇게 줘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형님들. 자, 형님들, 요거를 이제 어항이라고 해요. 어항. 이 어항을 뭐 할 때 쓰는 도구냐면은 이게 이제 물고기 키울 때 쓰는 도구예요. 우리 형님들이 키우고 싶어하는 물고기는 물고기, 말 그대로 물고기이기 때문에 물속에 사는 고기예요. 그래서 너무 작은 걸로 키우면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결과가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우리 형님들 처음에 마트 같은 데서 입문 많이 하잖아요. 근데 마트에 있는 수조들 대부분 사이즈가 우리 매니아들이 생각하는 그런 사이즈의 수조가 잘 없어요. 우리가 보통 쓰는 게 30, 45, 60, 90, 120 이렇게 나가는 이유가 대부분 수족관 용품이 요 단위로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거거든요. 근데 마트에 있는 수조들이 대부분 요 사이즈를 이렇게 맞춰서 나오지가 않고 약간 폭도 좀 이상해. 우리가 쓰는 거는 보통 폭이 30cm, 35cm, 45cm, 60cm 이렇게 폭이 나오거든요. 근데 마트에 있는 것들은 좀 대부분 이렇게 좀 사이즈가 아주 애매하다 이런 느낌을 받아요, 매니아들은. 그래서 되도록 어항을 구매하실 거면은 집 근처 수족관에서 구매하시는 것도 좋아요. 인터넷으로 구매하시는 것도 좋은데 인터넷으로 구매하실 때 최저가로 구매를 하시다 보면은 어항을 사용하다가 다음날 물이 셀 수가 있는데, 이게 어항 물이 셀 때 그냥 새면 괜찮은데 여러분들 대부분 아파트 사시잖아요. 아랫집 도배장판을 다시 해줘야 되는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항은 집 근처 수족관에서 그냥 브랜드 있는 걸로 달라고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좀 자세하게 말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얘기할게요. 대부분의 어항이 이 어항도 그렇고 이 어항도 그렇고 제작할 때 어항 면 대 면 사이를 살짝 벌려가지고 살짝 벌려서 요 사이에다 실리콘을 쏘는 방식, 요거를 이제 공차 방식이라고 하는데, 지금 우리가 살 수 있는 유리 어항 중에서는 가장 안전한 방식으로 만든 방식이 공차 방식이어서 공차 방식 수조를 사시는 게 가장 좋고, 이제 좀 저렴한 거나 좀 이렇게 가격이 좀 이상할 정도로 싸다 이런 수조를 보면 대부분이 테두리를 둘러놓고 그 잡고 있는 힘에다가 이제 이렇게 실리콘을 쏘는 방식으로 쏘는 어항들도 있어요. 그래서 어항에 테두리가 달려있는 어항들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닌데, 이런 거 살 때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런 어항은 한 2, 3년 쓰다 보면은 물이 셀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참고로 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너무 최저가로 사지 마시고 브랜드 있는 걸 사시는 게 좋고, 어항의 가로, 세로 높이를 곱하면은 이게 물량이 나오거든요. 물량이 되도록 30리터 이상 되는 수조로 시작하시는 게 좋고, 저는 손님들한테 거진 한 60리터 정도 되는 수조로 입문하시는 걸 많이 권하는 편입니다. 물이 많아야 물고기 키우는데 유리해요. 그리고 디아망 디아망 하는 게 있는데, 디아망 유리라는 게 뭐냐면은 일반 유리는 약간 이 면 대 면 만나는 자리가 초록색으로 보여요, 일반 유리는. 근데 디아망 유리 같은 경우는 좀 유리가 맑아요. 이게 철분이 낮아서 그런 것도 있고 진짜 백유리를 써서 그런 경우도 있고 뭐 이유는 여러 가지인데, 맑은 유리로 제작된 어항을 우리는 보통 디아망 어항이라고 하고, 보통 물고기 키우는 사람들은 요거를 선호합니다. 그래서 디아망 어항 주세요 하고 사시면 되는데, 진짜 우리 순수한 초보자 형님들 중에 물이 셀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형님들이 계셔요. 이게 제가 이제 오늘부터 사례로 드는 얘기는 오늘 6월 2일 기점으로 3일도 안 된 얘기들만 가지고 제가 얘기를 할 거예요. 저희 매장에 어떤 형님이 오셨어요. 식탁에다가 어항을 놓고 물생활을 하고 계시는데 쿠팡에서 어항을 사셨대요. 근데 밥을 먹을 때마다 옆에서 물이 한 방울씩 흘러나온다는 거야. 근데 이게 근데 어항에 이게 물이 새는 게 맞냐라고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어항은 물이 새면 안 되죠, 사장님. 이거 물 바꾸셔야 되는 거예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옆에 따라오신 분이 아, 무슨 소리냐고, 이거 새 거라고. 그리고 이거 휴지 대놓고 쓰면 되는 거다. 매일매일 어항에서 물이 한 방울씩 한 방울씩 조금씩 떨어지는데 이거를 수건을 대놓고 휴지를 대가지고 닦아가면서 쓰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아니 근데 이거 식탁에 있으시다면서 밥 먹는데 어항 냄새 안 올라와요 그랬더니 아, 괜찮대. 근데 이거 어항에 물 새시는 건 바꾸셔야 돼요 그랬더니 얘기했더니 나를 미친놈으로 보시더라고. 그래서 이거 어항에 물 새는 건 굉장히 큰 문제인데, 그래갖고 저는 이분한테 어항을 못 팔았어요. 그래갖고 제가 그 형님한테 말씀을 드렸죠. 형님, 제가 괜히 하는 소리가 아니라 제가 구독자 2만 명이 좀 넘는 유튜버인데 물고기에 대해서 제가 좀 알아요. 근데 이거 어항에 물 새는 거는 굉장히 큰 문제예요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아, 그래요? 아, 근데 이거 어항 닦아서 쓰는 거 별로 안 불편한데? 이러고 안 사고 가셨어요. 자, 두 번째는 이제 여과기예요, 형님들. 그 여과기 같은 거를 쓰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을 느끼시는 형님들이 많으세요. 왜냐면은 무환수 무여과를 말씀하시는 유튜버 형님들도 계시고 무환수 무여과를 실제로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이제 무환수 무여과에 대해서 저도 이제 그냥 뭐랄까 두 손 두 발 다 들었어요. 저는 환수충이기 때문에 환수를 하고 물고기 밥 많이 먹이고 환수를 많이 하는 어종을 취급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 이제 뭐 베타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수초를 많이 넣고 뭐 어쩌고 하면은 그게 되게야 하지. 근데 이게 환수를 하면 조금 더 이렇게 물고기가 윤택하게 살 수 있는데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얘기한다는 게 아니라 일단 여과기를 좀 가지고 와서 보여드릴게요. 여과기 뭐 대광 이런 게 있는데요, 형님들. 요게 이제 마트 어항에서 세트로 구매하시면 있는 측면 여과기. 모터 방식으로 전기를 꼽으면 이제 이물질들이 이 모터로 빨려 들어가 가지고 여기 필터를 거쳐서 모터로 이제 맑은 물이 나오는 그런 원리인 거고, 요 스펀지 여과기는 요 스펀지가 이제 물을 항상 쭉쭉쭉 빨아당겨 가지고 물에 떠다니는 이물질을 얘가 다 먹고 이제 여기 안에서 여과 박테리아도 생기고 여기 나와 있는 초록 색깔 대롱으로 나오는 그런 원리인데, 이게 이제 매니아들 대부분 쓰는 거고, 여러분들이 구글링 하시면 대부분 매니아들은 요걸 많이들 쓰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스펀지 여과기라고 하는데, 손님들한테 이거 설치하자고 하면은 되게 소름 돋는 표정을 지으세요. 아, 이 새끼 나한테 눈탱이 치려 그러네? 이거 없어도 다 잘 키우는데. 그럼 이제 제가 손님들한테 말씀드리죠. 손님, 이게 뭐냐면은 사람으로 따지면 화장실 같은 거예요. 이게 없으면 물고기 똥을 뭐 걸러주거나 할 방법이 없고 물이 고여있게 돼서 물이 그대로 썩는 건데 썩은 물에다 물고기 키울 거냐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무슨 소리냐고, 식당 가면 식당 아줌마는 그냥 조그마한 어항에다가 복주머니 어항 같은 거에다가 그런 거 없이 잘 키운다, 너가 뭘 아냐, 이런 식으로 또 말씀하시니까 제가 또 말씀드리죠. 형님 생각을 해보시라고. 저희가 좁은 골방에 갇혀있는데 형님이 바닥에다 똥이라도 싸보라고. 이거 누가 안 닦아주면 우리가 쾌적하게 행복하게 살 수가 있겠냐. 거기 있는 물고기가 죽지 못해 사는 거지 물고기를 계속 키울 마음이 있어서 지금 여기 오신 거 아니냐. 이것도 좀 서운하다. 우리 이걸로 하자 그러면은 우리 형님들이 약간 이게 또 생긴 게 서운하게 생겼기 때문에 예쁘게는 안 생겼잖아요. 좀 솔직히 안 쓰고 싶게 생겼잖아. 근데 이거만한 게 없어가지고 이걸 권해드리는 거예요. 손님한테 이거를 권하면 트러블이 생길 수가 있어요. 사장님 물고기가 좀 이상해요. 물고기가 어항에서도 냄새도 좀 나고 꼬리도 갈라지고 막 녹고 좀 이상해요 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 어항에는 상재균이라는 게 떠다녀요. 물고기가 컨디션이 안 좋으면 이 상재균들이 물고기를 괴롭혀가지고 얘가 이제 면역력이 낮아지니까 이제 물고기가 꼬리도 녹고 막 장염도 걸려가지고 막 배도 이렇게 막 썩어서 죽고 이런 게 다 그래서 그런 거거든요. 근데 요걸로만 바꿔도 그걸 굉장히 많이 예방할 수가 있고 환수까지 더해주면 금상첨화라고. 그래갖고 내가 영상 끝에다가 환수 미루지 마세요, 환수 미루지 마세요, 어항 물 갈라고 그렇게 말하는 이유가 그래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형님들 여과기는 쓰시는 게 맞아요. 대부분 수족관 사장님들은 요걸 쓰고 계십니다. 그리고 매니아들도 다 요걸 쓰고 있으니까 그냥 뭐 왜 그런지에 대해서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이거 사시면 돼요. 리글라스 슈퍼상기를 저는 권하는데 하여튼 슈퍼상기 쓰면 좋아요. 하여튼 여과기 써야 된다고. 자, 그리고 히터! 이거는 이제 설정된 온도로 얘가 꺼졌다 켜졌다 반복을 하면서 그 온도로 찾아가가지고 열대어한테 필요한 온도를 계속 이제 제공을 해주는 기계예요. 그래서 공회전 시키면은 엄청 뜨거워요. 터질 수도 있어. 그래갖고 방폭형 히터도 있고 터지는 것도 있는데 대부분 저렴한 게 터지는 히터인데 물 안에서만 쓰는 거기 때문에 저렴한 거 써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브랜드 있는 거일수록 뭐 잡다한 기능들이 들어가 있는 것들도 있는데 제가 볼 때는 그냥 기본에 충실한 이런 10,000원짜리 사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중국제들도 요즘 센서가 잘 나와가지고 온도가 굉장히 잘 맞는 편이에요. 근데 구매하시고 나서 온도 테스트는 꼭 해보시는 게 좋아요. 불량 테스트 안 하고서는 어항에다 넣었는데 간혹 가다가 아주 재수없으면 물고기 다 익어서 죽어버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수족관 사장님들도 이거 판매하실 때 꼭 테스트해보고 사용하세요 라고 말씀하시면 좋아요. 어쨌든 이거 테스트해보고 쓰는 게 좋은 물건입니다. 근데 이거를 꼭 써야 되는 이유가 물고기를 찬 곳에서 키우면은 안 죽을 수도 있어. 근데 안 죽는 거랑 잘 사는 거랑 다른 얘기잖아요. 못 죽어서 그냥 사는 거랑 잘 사는 거랑 다른 얘기예요. 근데 이제 온도가 낮으면은 얘네들 대사량도 떨어지고 소화 흡수율도 떨어지기 때문에 먹긴 먹어. 근데 소화를 못 시켜가지고 죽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생기는데 이것만 꽂아가지고 적정 온도에다 물고기를 키웠었을 때 얘네들이 굉장히 잘 먹고 잘 움직이고 대사량이 커지기 때문에 잘 큰단 말이야. 그래서 물고기가 빨리빨리 크는 게 좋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적정 온도에서 잘 키우는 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물고기는 제면까지 키우는데 아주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한겨울에도 히터 없이 키우시는 형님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식당 같은 데서 보면은 히터 없이 키우는 것도 많이 보셨을 텐데 그런데 키우는 물고기들이 저희 매장 애들처럼 건강하지가 않다고요. 그거는 적정 온도를 유지해주고 안 해주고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애지간하면 히터를 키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우리 형님들 초보자분들일수록 어항을 작은 걸 선호하시잖아요. 작은 어항일수록 뭐 에어컨을 킨다거나 어떠한 외부 요인에 의해서 물 온도가 굉장히 왔다 갔다 많이 해요. 그때 물고기들이 많이 뒤져요. 그리고 백점병이라는 것도 걸릴 수가 있는데 그런 거 예방하려면은 이거 쓰는 게 맞는 거예요. 잘 모르겠으면 그냥 사면 돼. 10,000원 안 해요.